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머리숱 부자 되는 초간단 샴푸 루틴 가르쳐 드릴게요. 머리 감는 방법만 바꿔도 머리숱이 풍성해지고 머리카락도 건강해지고 머릿결도 좋아집니다. 돈도 안 들어요. 꼭 이렇게 감아보세요. 제가 일 년 전에 올려서 떡상한 커피 샴푸 두피 사우나 효과 너무 좋죠. 근데 번거로우니까 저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단 버전으로 만들어서 제가 항상 하는 제 탈모 샴푸법이랑 같이 해봤거든요. 너무 좋은 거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매일 할 수 있고요. 커피 샴푸 두피 사우나가 더 좋지만 번거로워서 잘 안 하게 되신다면 이렇게 간단 버전으로 매일 꾸준히 해보세요. 진짜 관리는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카페인은 유전적으로 탈모를 유발하는 디에이치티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해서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카페인이 모공을 뻥 뚫어줘서 두껍고 건강한 머리카락이 나고요. 머릿결도 찰랑찰랑 좋아져요. 제 일 년 전 영상이랑 지금 영상을 비교해보세요. 머리숱이 풍성해진 걸 느낄 수 있어요. 보시면은 가르마도 훨씬 빼곡해졌고요. 이렇게 한 묶음으로 묶으면은 아, 진짜 <laughs> 꾸준한 관리의 결과입니다, 이게. <laughs> 물론 커피 샴푸뿐 아니라 제 탈모 예방 루틴들이 다 같이 시너지가 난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습관이 되면 쉽습니다. 관리는 습관처럼 하시는 거예요. 그럼 머리숱 부자되게 머리를 감아볼까요? 먼저 브러쉬로 머리카락을 빗어서 먼지 이물질을 제거하고 엉킨 머리카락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샴푸 전에 꼭 두피 갈사를 하는데요. 두피 갈사하는 법은 위에 영상 참고해주세요. 두피 갈사 기구 따로 살 필요 없어요. 제가 조만간 갈사 기구 없이 두피 갈사하는 법 가르쳐드릴게요.
미온수로 삼 분간 두피를 충분히 불려주세요.
샴푸를 한 번만 펌핑하고 애벌 샴푸를 해주세요. 노폐물을 다 한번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셔야지 커피 샴푸를 할 때 유효 성분이 잘 흡수가 되거든요.
애벌 샴푸 후 머리를 헹궈주세요.
샴푸를 두 번 펌핑하고 커피 샴푸를 한 스푼 넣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비벼주세요. 비벼주신 후에 두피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한번 애벌 샴푸를 했기 때문에 거품이 잘 나요. 지그재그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꼭 손끝으로 하셔야지 손톱으로 두피에 스크래치 나면은 안 하니만 못합니다. 절대 손톱으로 하시면 안 돼요. 여러 방향으로 삼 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세요.
네일 케어 하신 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가 네일 케어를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매일 커피 샴푸를 하는데 어떻게 네일 케어를 합니까? 손 예쁜 거보다 머리숱 풍성한 게 더 좋아요. 여러 방향으로 지그재그로 삼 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세요. 아, 너무 시원해요. 이렇게 두피 마사지 하면은. 저는 샴푸도 바디워시도 다 약산성 천연 계면활성제를 씁니다. 일반 샴푸보다는 거품이 좀 덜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애벌 샴푸를 해주는 거고요. 거품 많이 났죠? 커피 샴푸를 할 때 이거를 커피 유효 성분을 전달하기 위해서 삼 분간 마사지를 하고 삼 분간 방치를 해요. 합성 계면활성제를 쓰면 유해 성분이 몸속으로 침투하기 때문에 꼭 천연 계면활성제의 샴푸를 쓰셔야 합니다. 커피향도 솔솔 나고 마사지하는 동안 너무 시원해요. 삼 분 정도 지그재그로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주셨으면은 집게핀 있죠? 이렇게 고정해주세요. 여유가 되신다면 여기다 헤어캡을 쓰셔도 좋은데요. 그 정도까지 귀찮으니까 안 하셔도 됩니다. 삼 분 동안 몸 샤워를 해줍니다. 네, 이제 삼 분이 지났고요. 이제 헤어를 깨끗이 헹궈주시면 되는데요. 정말 심할 정도로 깨끗이 헹궈주세요. 머리가 기신 분들은 머리 끝에만 트리트먼트를 해줍니다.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커피 샴푸 자체만으로도 머릿결이 부드러워져서 트리트먼트를 따로 안 해주셔도 되는데, 저처럼 머리카락이 길면 엉키거든요. 엉키는 거 뿐이라고 머리카락도 더 빠질 수 있어요. 끝에만 트리트먼트를 살짝 해주시고, 개운하다! 물기를 꼭 짜주시고요. 비비시는 분들 있죠? 아, 진짜 큰일 납니다. 이 큐티클 다 손상돼서 머리카락 완전 바스라져요. 꾹꾹 눌러서 말려주세요. 젖은 상태에서 빗질을 하시면 머리카락이 잘 빠집니다. 닭털도 뽑을 때 젖은 상태에서 뽑잖아요. 차가운 바람으로 말려주세요.
뿌리를 살리려면 마지막에 헤어를 뒤집어서 말려주세요.
네, 이렇게 깨끗이 머리를 감았습니다. 커피향이 솔솔 나고요. 저는 여기에 헤어에도 뿌릴 수 있는 향수를 머리발 끝에만 살짝 뿌려줘요. 우리 뿌니들은 뭔지 아시죠? 커피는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인스턴트 알갱이 커피가 가장 좋습니다. 믹스커피 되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안 돼요. 그리고 락앤락에다 넣고 저는 욕실에다 이렇게 비치해서 쓰고 있습니다. 오래 쓰다 보니까 약간 습기가 찼어요. 조금씩 덜어서 쓰세요. 샴푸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지금 sulfate free 약산성 샴푸 여러 가지 제품들 테스트 중이거든요. 마음에 드는 제품 생기면은 추천해 드릴게요. 머리는 저녁에 감아야지 그날 쌓인 노폐물을 닦아낼 수 있어서 좋아요. 외출 후에는 꼭 감아주시고요. 집에만 있을 때는 이틀에 한 번 정도만 감아주셔도 됩니다. 지성 두피이신 분들은 매일 감아주시는 게 좋고요. 머리를 감고 두피를 바짝 말려주세요. 안 그러면 세균이 번식될 수 있어요. 자기 전엔 특히 더 두피를 바짝 말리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커피 샴푸는 머리를 감을 때마다 하시면 좋고요. 하루에 한 번 이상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진짜 꼭 이렇게 꾸준히 해보세요. 정말 머리카락도 훨씬 덜 빠지고 머릿결도 너무 좋아져요. 전 진짜 너무 강추입니다. 제 예뻐지는 습관들의 탈모 영상 루틴들 같이 하시면 훨씬 시너지가 납니다. 간혹 댓글에 머리카락이 더 빠지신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삼 일 만에 빠질 휴지기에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예요. 건강한 머리카락이 자라기 위한 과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탈모에 좋은 영양제로 콜라겐, 엘라스틴, 비오틴을 먹고 있고요. 검은콩, 견과류, 미역, 시금치도 탈모에 좋습니다. 저희 집안은 엄마, 아빠 대대로 머리숱이 없어서 저는 진짜 누구보다도 탈모에 진심입니다. 우리 뿌니들 소중한 머리카락 지킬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꿀팁 많이 많이 가르쳐 드릴게요. 네, 오늘도 예뻐지고 부자되는 하나네 집에 놀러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